이제 한글 안 어려워요?
네.
다시 그러면 선생님이랑 읽어볼까요?
달력에 내 생일을 표시해요. 책상 앞에, 앞에 의자가 있어요.
오, 너무 잘 읽네. 예쁜 목소리로 한 번씩 시작.
선생님, 이것도 안 돼요.
오, 그래. 읽기만 하자. 시작.
달력에 내 생일을 표시해요. 책상 앞에 의자가 있어요.
음, 잘 읽네.
음, 이제 벌써 한 장 남았네.
음, 음, 그래.
두 장인데요, 선생님. 네.
다음.
다음 문자를 읽고 네모 안에 동그란표 하세요. 친구와 썰, 친구와 실, 썰,
신나게.
신나게 썰매를 타요. 가족들과 윷놀이를 해요.
어머, 왜 이렇게 잘 읽어? 우리 한 번 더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보자. 시작. 녹음 누르고.
친구와 신나게 썰매를 타요.
다 썼어요.
가족들과 윷놀이를 해요.
윷놀이가 뭐야? 우리 민, 해본 적 있어, 민율이도?
음, 네.
우와.
나도 방에 있는데.
음, 재밌지, 윷놀이.
네.
음, 제출. 또, 와, 이번에는 어디, 뭐,
하트 또, 또 왔나?
잘, 잘해가지고 패드에 하트 생겼어? 좋겠다.
없는데 그거는.
누나도 민율이가 잘하니까 옆에서 구경하네. 자, 읽어보자. 다음. <laughs>
이름말. 음, 어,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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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
방에
방에, 방에
영상 찍.
있는 물건, 이름말을 읽고 동그란 표 하세요.
음, 하세요.
달력,
달력,
영상 찍고 있어요?
음,
저금통,
저금통,
꽃병, 책상,
꽃병, 책상,
의자.
의자.
알려주지 마!
그래, 민율이 잘해. 너 왜 니 거 다 하고서 왜 동생 방해?
됐다.
여기 밑에 읽어야지. 민율이 안 읽었잖아.
아, 다음, 다음 문자를 읽고 네모 안에 동그라미 표 하세요. 내 의자에는
내 의자에는 바퀴가 달려 있어요.
바퀴가 달력이 있어요.
자, 민율이 혼자 다시 한번 시작.
내, 내 의자에는 방귀가, 방귀?
방귀 아니라 바퀴요.
바퀴가, 아, 바퀴?
바퀴, 바퀴.
바퀴가 달력, 달력을 있어요.
아유, 잘 읽네. 이렇게 꼭 읽어야 돼, 민율이. 응?
네.
읽고 제출해야 돼, 알겠습니까? 읽고 녹음하시고.
네.
저번 주 거 한번 봐야 되겠다. 녹음 얼마나 잘했나.
민율이 얼굴 안 보여.
응? 저번 주에 얼마나 녹음 잘했나.
누구?
선생님이 확인 한번 해봐야지.
녹음?
응. 쭉 보고. 이야, 어, 녹음 잘했나.
녹음?
어?
응?
녹음 안 돼 있어. 이렇게 숙제하면 빵점이야, 빵점.
그, 이거.
어?
이거 두 개 해봐. 그냥 되고.
이렇게 숙제하면 빵점이야.
응.
이렇게 숙제할 거예요?
아니요.
다음 주에 선생님 또 들어볼 거니까 잘 녹음하십시오.
네.
오늘 한 것도 한번 들어보자.
네.
얼마나 잘했나. 오늘 한 것도.